퍼스트 모터스 저기네.
우리는 뭐 여기 세우면 되겠다.
오, 저 뭐야? 저 뭐지 저거?
와, 제 코니세그 레제라. 와, 레제라.
와.
오자마자 하이퍼카네.
와.
야, 레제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두바이에 나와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가 어떤 거지? 이거? 퍼스트 모터스. 예, 굉장히 유명해요. 두바이에서도 정말 하이퍼카, 슈퍼카를 보려면 이 퍼스트 모터스에 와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도 보기 힘든 차들을 이렇게 쭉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두바이의 명물 아닌 명물이죠. 오늘은 제가 꿈이긴 하지만 5대를 산다면 과연 어떤 차로 구매할지 행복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모터스 매니저분께 허락을 받아서 촬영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일반 구경하는 분들도 자유롭게 들어와서 차를 둘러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터치한다든지 뭐 이런 앉을 수는 없지만 그냥 눈으로 보고 사진 정도, 영상 정도는 간단하게 찍을 수 있으니까 두바이에 오실 일이 있다면 이 퍼스트 모터스를 방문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차들이 있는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들어오자마자 엄청난 차들이 세워져 있는데요. 일단 이 옆에 있는 차는 저는 뉴스로 봤던 그런 말도 안 되는 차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컨티넨탈 GT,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컨티넨탈 GT가 아니라 만소리에서 만든 컴플리카, 완전히 에디션, 그러니까 컴플리카라고도 좀 그렇지만 에디션 모델입니다. 전 세계에서 단 한 대밖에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차거든요. 이 차가 어디에 전시가 되어 있나 봤더니만 퍼스트 모터스에 전시가 되어 있는 거죠. 실내도 보는 것처럼 검정색과 노란색이 운전석, 조수석 다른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실내뿐만이 아니라 외관도 노란 색깔이 70%, 검정 색깔이 30% 투톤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냥 신차, 뭐 벤틀리면 벤틀리, 롤스로이스, 롤스로이스만 알고 있는데 만소리, 노비텍 같은 이런 튜닝, 에디션 모델도 해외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거죠. 가지고 있는 만큼 소장 가치가 또 높기 때문에 이런 에디션 차량들은 전 세계 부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차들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이게 만져볼 수는 없는데요. 이런 좀 중간에 보면은 캐릭터, 그 롤스로이스 보면은 라인, 엣지들이 포인트 들어가잖아요. 만소리 에디션 모델도 이런 식으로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만소리 컨티넨탈 GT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한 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보면은 아니, 컨티넨탈 GT를 왜 한 대만 나온 이런 차를 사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지금 세워져 있는 퍼스트 모터스쇼의 차들은 단순히 그냥 타고 다니는 그런 용도가 아니에요.
예술품, 투자 가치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세워져 있는 이 차량 역시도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다 판매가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오늘 나 이거 5대 그냥 쇼핑하러 왔어. 그래서 이거 좋은데? 이거 지금 차주가 누군가요? 살짝 물어보고 차주랑 연결을 해서 바로 이 자리에서 이 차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차를 구매하면은 관리도 해야 되고 막 번거롭잖아요. 이거를 퍼스트 모터스에서 다 맡아서 해주기 때문에 돈이 많다, 내가 오늘 돈이 많은 부자를 빙의를 해서 왔다 그러면은 투자 가치로 뭐 땅이나 건물 말고 전 세계 한 대밖에 없는 차를 구매를 해서 투자 가치로 남겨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이게 뿐만이 아니죠. 람보르기니를 좋아하는 또 저로서는 진짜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그런 차들이 많이 서 있는데요. 이 뒤에는 맥라렌 P1 GTR부터 시작해서 말도 안 되는 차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의 후속인 레부엘토가 공개가 됐죠. 레부엘토를 자세히 보면 어디서 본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디서 봤느냐? 바로 이 옆에 있는 람보르기니 시안에서 그 디자인을 보셨을 겁니다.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에는 재미난 포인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아벤타도르가 양산되기 바로 직전에 만들었던 하이퍼카가 레벤톤이라고 있거든요. 그 레벤톤을 다듬고 양산으로 만든 모델이 아벤타도르입니다. 레부엘토가 공개가 되기 전에도 이거 시안이랑 거의 똑같이 나올 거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보는 것처럼 시안, 이 하이퍼카 시안의 양산화 모델이 레부엘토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 시안은 한 50억에서 70억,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한 오너를 위해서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운전석 시트도 차주 몸에 맞게끔 시트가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컬러 역시도 오너가 원하는 대로 one by one 맞춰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얘가 50억에서 70억이고 이 옆에 있는 베네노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 베네노는 쿠페가 전 세계 3대 있고 로드스터가 9대가 있습니다. 아니 보통 쿠페가 좀 더 많고 로드스터가 더 적은 게 대부분이거든요. 이런 하이퍼카나 한정판은. 근데 베네노는 희한하게도 쿠페가 3대, 로드스터가 9대입니다. 제가 이거 좀 알아봤어요. 왜 그러느냐? 일단은 로드스터가 9대인 이유는 쿠페가 3대밖에 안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3대가 워낙 인기가 너무 많은 거야. 팔아달라고 막 요청이 많이 들어오니까 람보르기니에서 아 그래 알았어, 쿠페 3대는 너무했네, 로드스터 때는 좀 늘려줄게 해서 9대가 나온 거예요. 그 9대 중에 한 대가 바로 이 뒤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스타트가 쿠페 할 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110억 정도가 넘어갔거든요. 지금은 가치를 인정받아서 그보다도 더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은 다 솔드 아웃이라고 적혀져 있죠. 다 판매가 된 거예요. 주인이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차를 베네노를 사진 않을 것 같고 람보르기니 시안을 한 대 살 것 같네요. 제 차고에 들어갈 차 한 대로 람보르기니 시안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거 모르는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이게 과연 무슨 차인가? 이 차는 도대체 뭔가 했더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람보르기니가 아닌 맥라렌 스피드 테일이라고 하는 차량입니다. 원래 맥라렌이 진짜 달리기 위한 약간 F1 기술이 되게 적용이 많이 되어 있는 말도 안 되는 차들이거든요. 자세히 보면 실내 시트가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중간에 딱 하나밖에 없죠. 물론 완전히 하나가 아니에요. 옆에 좌우에 보면 조그만하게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시트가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3명이 탈 수 있는 차가 이 스피드 테일이라는 차인데요. 이것도 전 세계에 몇 대 없는 한정판 of 한정판 차량입니다. 그냥 거의 타는 용도가 아니라 투자 개념이라 보시면 되죠. 마찬가지로 만지지 말라. Don't touch. 만지면 네 인생을 그냥 하직시켜주겠다 하는 차가 바로 이 옆에 있는 차라고 보면 되는 거죠. 지금 우리 지금 긴장 of 긴장인데 여기서 그냥 잡다 팍 해가지고 쓰러지잖아요. 집에 못 가. 바로 그냥 두바이 경찰 현장에 그냥 잡혀가지고 그냥 인생 그냥 끌려갑니다. 내가 그래서 지금 우리 PD들한테도 야 제발 뒤로 갈 뒤에 좀 보고 가! 이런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죠. 이 스피드테일은 봐야 되는 포인트가 이 후면부예요. 정말 우주선이나 아니면은 한 100년 뒤에 볼 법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실제 운전을 한다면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사이드 미러가 원래는 A pillar 쪽에 달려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지금 스피드테일은 어떻게 있죠? 좌우측 휀다 밑에 카메라 형식으로 사이드 미러가 달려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게 달려 있어도 후면이 거의 안 보여요. 주차 센서도 있고 후방 카메라가 있기는 한데 워낙 뒤에가 넓고 크기 때문에 운전은 쉬워 보이지 않는다 생각이 드네요. 야, 진짜 눈이 굉장히 즐겁다 생각이 드는데요. 포드는 저를 별로 안 좋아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차를 또 미워할 수는 없잖아요. 포드에서 만든 하이퍼카 포드 GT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하이퍼카를 좋아하는 약간 좀 수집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 포드 GT가 이렇게 엄청 인기 있는 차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막 엄청 비싸진 않습니다. 한 10억에서 20억, 비싸면 20억에서 30억 정도 거래가 된다고는 하지만 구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후순위로 밀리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으로 봤을 때는 이 포드 GT 무시할 만한 차는 아닙니다. 일단 두 차량 보면 조금 다르죠. 옆에 이 세워져 있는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포드 GT 헤리티지라 해서 약간 한정판 of 한정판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죠. 워낙 한정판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런 한정판에 대한 의미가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드디어 끝판왕 중에 끝판왕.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에 부가티 돌아다니는 게 꽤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가티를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부가티는 시리즈가 굉장히 많아요. 종류가 엄청 많아요. 막 시론 있고 뭐 시론 슈퍼 스포츠가 있고 뭐 디보가 있고 뭐 우리가 또 국내에서 이 시론 모델을 또 자세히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시론 일반 모델도 one by one 한 사람을 위해서 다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시론을 가지고 있지만 나는 조금 더 특별한 부가티를 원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모델이 있죠. 일단은 저 맨 왼쪽에 있는 이 차량은 부가티 중에서 가장 빠르다는 슈퍼스포츠 300이라는 모델이에요. 엄청 빨라요. 가장 높은 속도를 찍은 부가티 모델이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이 옆에 있는 부가티는 누아르, 부가티 시론 누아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 위에가 유리로 되어 있죠. 글라스로 되어 있어요. 이런 조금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이 뒤에 있는 모델은 그냥 일반 부가티 시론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 다 세 개 다 완판이 된 모델이고, 이쪽에 있는 요 파란 색깔 컬러의 요 차량은 우리나라에서도 돌아다니는 차죠. 부가티 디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70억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뭐 더 비싼 차가 있을 수도 있고 더 저렴한 차가 있을 수 있다는 게, 이 부가티 같은 하이퍼카 브랜드 같은 경우 옵션 가격 하나하나가 억 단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옵션을 꾸몄는지에 따라서 최소 10억에서 20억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뭐 컨디션, 주행 안 하고 누가 탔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자, 말도 안 되는 장면들이 펼쳐집니다. 한 5년 전인가요? 예전에 이슈가 됐었던 일이 있었죠. 바로 하이퍼카 대전인데요. 포르쉐 918 스파이더, 맥라렌 P1, 마지막으로 라페라리를 세대놓고 비교하는 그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페라리에서는 이 차종 3개를 비교하는 거에 대해서 극도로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실제로 라페라리를 이 비교 시승을 할 때 협찬해주는 차주가 있다면 다음에 나오는 페라리 리미티드 에디션은 너는 못 받는다. 약간 이런 협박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한번 저희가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말도 안 되는 차량이에요. 벤츠의 하이퍼카 스타일링 모스라는 차량이죠. 한국인이 디자인해가지고 굉장히 주목을 받은 차량인데요. 재미난 특징이 뭐가 있어요? 앞유리가 없죠. 그래서 이 차를 타면 헬멧 같은 거를 착용을 하고 주행을 해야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앞유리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인증을 못 받겠지만 자유로운 유럽이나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타일링 모스가 실제 도로를 돌아다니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거죠. 요게 우리 이제 고인이 되신 또 자동차의 진심인 이건희 회장님께서 가지고 있을 수도 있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바로 이 스타일링 모스라는 차량입니다. 이 918 스파이더는 포르쉐의 하이퍼카죠. 이 차량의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처음에는 이게 무슨 하이퍼카냐, 가격 안 오른다 했지만 지금 거의 30억 가까이 올라갈 정도로 많이 가격이 오른 차 중에 하나죠. 이야, 이 보면은 저쪽에 지금 정말 도로에서 보기 힘든 맥라렌 P1들이 세워져 있는데 왜 이렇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지? 이게 너무 센 차들이 많아서 그런가? P1이 눈에 안 들어와요. 이거 진짜 얘만 딱 놓고 보면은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는 차인데도 워낙 대단한 차가 많으니까 안 들어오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라페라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지금 일단 이 두 대가 눈에 보이죠? 얘는 F50이라는 차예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영화에서 보는 그런 차가 바로 이 엔초 페라리입니다. 페라리의 또 창업자 중에 한 명인 엔초를 기리기 위해서 만든 이 엔초 페라리. 국내에도 3대인가 4대 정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차가 바로 이 엔초 페라리죠. 하지만 이 옆에 있는 F50 이 차량은 국내에는 없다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한남동이나 뭐 청담동 이런 우리가 모르는 그런 진짜 좀 숨겨진 대저택 안에 이 F50이 세워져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일단 못 봤어요. 이 두 차량은 소장 가치가 또 엄청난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인이 있는 차량이고요. 가지고 있으면 있는 만큼 그 가치를 더 인정받는 말도 안 되는 차량들 중에 하나죠.
페라리도 람보르기니랑 비슷해요. 이 하이퍼카 모델을 출시를 하고 이 여기서 나오는 성능이 양산 모델까지 적용되는데 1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라페라리 모델이 출시가 됐고 그 다음에 10년 뒤에 SF90이 나왔잖아요. 라페라리가 처음 나왔을 때 어땠어요? 1000마력이 넘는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1000마력의 벽을 깬 모델이 라페라리거든요. 근데 이 성능을 하이브리드로 이제 구현해가지고 나온 차가 SF90입니다. 그 얘기를 왜 하느냐? 여기 지금 F50이나 엔초 페라리도 이 추후에 나올 페라리 모델들의 디자인, 성능을 미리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말도 안 되는 차죠. 라페라리가 무려 4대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일반 라페라리가 아니고요. 저 왼쪽 편에 2대 있는 거는 문이 열리지 않는 쿠페 모델로 그냥 라페라리. 문이 열리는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페르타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거의 한 2배 이상 차이가 나요. 라페라리는 사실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 가치를 인정받기 때문에 돈이 많다면 한 대쯤 소유해도 나쁘지 않는 그런 차죠. 자, 5대 산다고 했잖아요. 람보르기니 시안 하나와 라페라리 아페르타를 한 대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럼 벌써 2대가 선택이 된 거죠. 저 뒤에 288 GTO라는 차가 있어요. 저게 진짜 끝판왕 중에 끝판왕입니다. 90년대, 2000년대 진짜 자동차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라페라리도 라페라리지만 저 뒤에 있는 288 GTO가 가장 눈에 들어올 겁니다. 저는 진짜 영화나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차가 전시가 되어 있는 거죠. 아마 이 중에서 가장 비싼 차를 꼽으라고 한다면 이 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집은 잘 꾸미면서 왜 차는 안 꾸며? 내 차 꾸미기 필수 앱 오늘의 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람보르기니 존입니다. 이야, 역시 차는 람보르기니 아닌가요? 요즘에는 이제 아벤타도르만 많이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무르시엘라고 LP670-SV라는 모델이에요. 슈퍼벨로체. 우리나라에는 한 대인가 두 대밖에 없는 진짜 극희귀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도로에 안 돌아다녀요. 근데 재미난 게 여러분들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람보르기니 매물 중에 상태 관리 잘 된 이 무르시엘라고가 아벤타도르보다도 더 비쌉니다. 그 이유는 매물이 없어요. 정말 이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가 이 무르시엘라고죠. 제가 자동차를 좋아하게 된 계기도 이 무르시엘라고를 공도에서 봤는데 포스가 장난 아닌 거예요. 아직도 기억나. 2007년도였나? 압구정을 이렇게 딱 갔는데 그때 제가 SLK를 타고 있었을 때거든요. 크리스마스 때 딱 지나가는데 맞은편에서 하얀 색깔 무르시엘라고 LP640이 딱 오는데 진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운전하다가 저 뭐야? 그냥 시선을 한 번에 확 사로잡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포스를 보여줬던 게 이 무르시엘라고죠. 근데 이 무르시엘라고가 나왔을 당시에는 이 시저 도어라는, 그러니까 이 gullwing door라는 개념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디자인만 봐도 압도적이지만 문 열리는 거 보면 그냥 게임 끝난 차입니다. 예, 아마 가격이 이 SV 모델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렇게 스포일러가 없는 모델이 있고 스포일러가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스포일러가 있는 모델이 없는 모델보다 더 비싸다고 해요. 금액이 좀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난다고 하지만 저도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 무르시엘라고가 제 진짜 원래 드림 카예요. 아벤타도르도 드림 카긴 하지만 그냥 일반 무르시엘라고도 아니잖아요. 슈퍼벨로체 SV를 한 대 사도록 하겠습니다. 세 대 get했네요. 근데 이거 진짜 갖고 있는 만큼 소장 가치가 확실한 차입니다. 이 차량은 똑같은 SV 로드스터 모델인데, 이거는 이제 SVJ 쿠페 모델이고, 여기 그냥 일반 STO, 그다음에 에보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람보르기니에 눈에 이게 팔려가지고 다른 건 지금 못 봤는데, 지금 저 안쪽에 보면은 미친 차들이 쭉 세워져 있네요. 페라리 F8 스파이더, 그 다음에 488 피스타, 그리고 360 모데나가 세워져 있는 것 같은데 다 하나같이 구하기 힘든 차량입니다. 자, 네, 우리가 페라리 보면은 F8도 굉장히 멋지고 매력적인 차지만 진짜 넘버원으로 꼽아야 될 게 바로 이 페라리 F430 스쿠데리아입니다. 이 차 진짜 말도 안 되는 차예요, 이거. 오, 왜 그러느냐? 이 페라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예전에 페라리를 타보셨던 분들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 페라리가 F430 전후로 운전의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져요. F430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말 같은 정말 운전 자체도 어려운 그런 차예요. 이 F430은 운전을 조금 서툰 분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슈퍼카 그냥 밟으면 나가겠지 해서 밟잖아요. 그럼 바로 그냥 회전 회오리 슛 돼가지고 그냥 차 폐차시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차입니다. 운전이 정말 어려워요. 하지만 이 F430 뒤에 나온 458 같은 경우에는 운전이 되게 편해졌어요. 대부분 이제 운전자가 아니라 자동차가 알아서 운전하는 시스템으로 바뀐 게 F458부터 적용이 된 거죠. 458 이후에 나온 488은 더 편해지고 F8은 또 더 편해집니다. 자, 이 차량이 프리미엄이 엄청 많이 붙어요. 이 옆에 있는 차는 페라리 458 스페치알레 아페르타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평범한 스페치알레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저기 serial number가 또 적혀져 있는 거 보니 Special of Special이라는 차인 것 같거든요. 왜 이게 비싸냐? 페라리에서 마지막으로 만든 자연흡기 에디션 모델이기 때문에 가치가 엄청나요. 진짜 국내에서는 보기 힘든 차들이 여기 쭉 세워져 있고요. 저는 벤츠도 또 좋아하잖아요. SL65 블랙 시리즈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냥 SL 블랙 시리즈가 아니라 브라부스에서 풀 튜닝된 SL 블랙 시리즈예요. 근데 이 차도 좀 엄청난 차고 보기 힘든 그런 차거든요. 휀다 이거 봐봐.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정말 이 도로의 존재감이 엄청난 차가 이 블랙 시리즈거든요. 하지만 진정한 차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벤츠와 맥라렌에서 합작으로 만든 마지막 작품 벤츠 맥라렌 SLR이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근데 그냥 일반 SLR이 아니에요. 얘는 712 에디션이라 해가지고 SLR 중에서도 말도 안 되는 희소성을 가진 차가 이 712 에디션이거든요. 특히 SLR이 사고가 나면 이 범퍼의 단차를 맞출 수 없다고 합니다. 그냥 하나로 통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 SLR은 사고가 난 차와 아닌 차의 가치 차이가 엄청나다라고 해요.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차고요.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다 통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본넷을 열면은 이게 이렇게 열리죠. 보통 일반 차들은 앞에가 열리잖아요. 근데 정비성을 위해서 SLR은 이게 앞쪽으로 본넷이 열립니다. 712도 그냥 굉장히 구하기 힘든 차인데 얘는 712 스파이더, 712 로드스터라고도 하는 모델이죠. 아, 이거 고민이다. 벌써 지금 두 대 제가 채워놨는데 이 차도 제 차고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웬만한 슈퍼카보다 하이퍼카보다도 더 비싼 소장 가치를 가지고 있는 차인데 얘 단점이 나온 지 좀 됐잖아요. 사이드미러 크기 봐. 사각지대 되지게 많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좀 인기 많은 게 이 범퍼 보면은 반사판이라 가지고 유럽이나 이런 일반 7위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후박등 reflector라서 이게 보기 싫어하는데 이 7위 에디션은 후박등이 아니라서 더 소장 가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 그냥 간단한 차이 조금만 얘기하면 제가 SLR 맥라렌 리뷰도 했잖아요. 근데 큰 차이가 7위 에디션은 여기 블랙 베젤이 들어가요. 안에가 검은색으로 조금 더 포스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너무 볼 게 많아가지고 이게 여기만 보다가 지금 시간 다 지나갈 것 같아요. 옆에는 AMG GTR 블랙 에디션입니다. 얘가 한 7억 정도 넘어가요. 거의 10억 가까운 에디션 중에 에디션이죠. 제가 또 맥라렌 GTR이잖아요. 근데 걔는 그냥 일반 순한 맛. 걔도 원래 헐크 해가지고 센 맛이거든요. 그 센 맛에 센 맛, 센 맛, 센 맛 더해가지고 센 맛이 바로 이 블랙 시리즈다 보시면 됩니다. 얘는 거의 소장 가치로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요게 컬러에 따라서 가격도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얘가 출시했었던 스페셜 컬러가 있거든요. 출시했었던 스페셜 컬러는 대수 자체가 더 적습니다. 599 GTO라는 차량입니다. 이것도 되게 보기 힘들고 가격이 엄청 비싼 차예요. 페라리는 12기통이 아니라 8기통이 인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 599 GTO 같은 경우에는 GTB랑은 또 달라요. 조금 더 스페셜한 모델인데 가격이 거의 그냥 부르는 게 값인 차가 이 599 GTO죠. 와, 하이퍼카 중에 또 파가니를 빼놓을 수 없거든요. 파가니 와이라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시라기보다는 진짜 이 차량도 판매된 차량이에요. 주인이 다 정해져 있는 차량이죠. 그 다음에 파가니와 경쟁하는 모델로 코닉세그 레제라 역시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이퍼가 하나인 게 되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약간 우주선처럼 둥그렇게 되어 있는 이 볼륨감이 도로의 존재감을 이 차로 그냥 다 쏠리게 만들어줍니다. 전 딱 보면서 드는 생각이 이 보라 색깔 카본으로 지금 통으로 지금 덮여져 있거든요. 이거 사고 나면은 사고 나네 죽음이겠다. 대물이 10억까지 들어가도 얘 사고 나면 10억으로는 택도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말도 안 되는 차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두바이에서 정말 잘 어울리는 차가 이 G바겐이에요. G바겐들이 정말 많이 세워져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G바겐을 보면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또 G바겐을 만나니까 더 멋있어 보여요. 근데 더 멋있어 보이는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만 이 범퍼 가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나라 무쏘나 갤로퍼 보면 이 범퍼 가드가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 이 범퍼 가드를 이제 못 답니다. 달면은 불법이에요. 하지만 이 범퍼 가드가 G바겐에 달려 있어서 한층 더 멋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이 말도 안 되는 차가 여기에도 세워져 있죠. 바로 맥라렌이 아니라 롤스로이스 컬리넌. 컬리넌이 무려 하나, 둘, 세 대가 전시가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루스 만소리 full body kit 튜닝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요즘에 우루스 좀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이 만소리 body kit full body kit으로 하면은 일반 우루스랑은 또 차원이 다른 포스를 보여줍니다. 제가 또 우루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 차고에 이 우루스 full body kit이 된 만소리 우루스를 한 대 놓도록 하죠. 4대 됐습니다. 근데 4대 중에 3대가 람보르기니네? 람보르기니 좋아하긴 좋아하는구나 내가. 자, SF90도 매력적인 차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SF90이 눈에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저 개인적인 취향이라서. 그리고 롤스로이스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어요. 야, 이거 한국 같았으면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그런 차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말도 안 되는 차들이 많아서 그런지 롤스로이스가 눈에 들어오지 않네요. GT 시동을 거네요. 여기에 지금 많은 분들이 구경하러 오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저렇게 차주님들도 여기 차 세워놓고 자기 차 타고 나간대요. 저기 지금 포드 GT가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것도 보기 힘든 장면인데 저렇게 볼 수가 있네요. 와, 길을 지금 그냥 깨끗이 닦고 있죠. 앞에서 지금, 야, 부럽다. 저거 기다리는 게 예열을 하는 거예요. 이게 처음 시동 걸고 바로 출발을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이런 슈퍼카, 하이퍼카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동을 걸고 예열을 얼마나 잘 해주는지에 따라서 차량의 컨디션이 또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 또 포드 GT 자체 하이퍼카, 헤리티지 이런 모델들은 또 관리가 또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예열도 잘해야 되는 거죠. 이제 나가네요. 딱 봐도 사이드 풀리는 소리가 들렸죠? 와, 포스 봐. 그러니까 서 있을 때랑 또 다르네. 낮아 엄청났네.
자, 오늘 정말 많은 차들을 둘러봤는데 4대를 선택을 했죠. 한 대는 벌써 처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카니발이죠. 카니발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카니발, 시안, 무르시엘라고 SV, SLR, 마지막으로 우루스 만소리 에디션 모델을 뽑을 수가 있네요. 퍼스트 모터쇼에서 라페라리를 운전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직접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여기 벌써 우리 그 필리핀에서 온 분들과 친해졌어요. 그래서 필리핀에서 여기 올 정도면 일단은 엄청난 분들이거든요. 일단 손목의 시계가 1억이 넘어가는 오데마 피게를 차고 계시고, 그래서 뭐 하나 여쭤봤더니 비치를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배도 있고. 그래서 마이클 분과 친해졌는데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필리핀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배나 뭐 다 태워준다고. 자, 우리가 이제 퍼스트 모터쇼에서 그리고 자동차 유튜브로 또 우리 우파TV가 나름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알아주잖아요. 그래서 타고 싶은 하이퍼카 뭐가 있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는 좀 그렇고 라페라리 한번 타보고 싶다 했더니 라페라리 그러면 직접 운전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아니 부담스럽게 라페라리 여기서 어떻게 타요? 만약에 사고라도 나면 그냥 인생 아직인데. 그래서 운전까지 좀 그렇고 그냥 옆에 택시 드라이브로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페라리 어떤 주행감을 보여줄지, 두바이에서 타는 라페라리는 어떤지 같이 가시죠 여러분들.
아, 우파님 라페라리 시승하신다더니만 어떻게 된 거예요?
라페라리.
이거 이 라페라리 맞아요 이거? 로고 바뀌었네?
<laughs>
라페라리 V로 바뀌었네? 복스바겐 같은데 이거 약간?
저희가 바보짓 했어요.
네.
그래서 라페라리 뭐 택시 뭐 라페라리 드라이빙 뭐
어떻게 된 겁니까?
좌회전입니다.
이러니까 저희는 라페라리를 운전하게 할 수 있는 줄 알고 왔는데, 너네 차 안 갖고 왔으면 택시 불러줄게 <laughs> 이거를 한 40분 기다렸나 우리?
30분 기다린 것 같아요. 오래 기다렸.
30분 기다렸는데 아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come in 너 저기 앞에서 기다리면은 택시 이제 올 거다. 그래서 그게 라페라리인 줄 알았어. 아이 부끄러워 이씨.
오, 멋있다. 저 무슨 건물이지? 두바이에 보면은 랜드마크가 되게 많더라고요. 와.
자, 앞에 우루스 있죠. 이 새끼들!
저거 박으면 이제 우리 다 귀국 못 하는 거예요, 이제.
살짝 우회전입니다.
와.
야.
꽃이다.
명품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과 마감, 풍성한 패키지로 선물하기도 좋은데 깔끔하게 도장된 블랙, 그레이, 화이트 세 가지 색상에 포근한 나무 향기를 가진 레인포레스트, 상큼한 귤향이 그립다면 카나리 리플, 은은하고 고혹한 꽃향기를 원한다면 페이틀 페틀 세 가지 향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꽃을 돌려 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최단기간 리뷰 3,000건을 달성한 바흐가르트 방향제. 더 저렴하게 살 수는 없나요? 반값 수준의 가격 할인에 본품 2개 구매 시 배송비 무료, 리필킷 2개 추가 증정까지 최고의 방향제를 최저가로 만나보세요. 누가 꽂히게?